이제 이십 강은 새로운 단원이야. 이제 평면 도형이라는 단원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제 기본 도형에 대해서 우리가 점, 선, 면, 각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부 학습을 하고 넘어왔고, 이제 어, 평면 도형이라는 단원으로 들어와서 다각형, 원, 부채꼴 이런 친구들을 배우게 될 거야. 그래서 이십 강 다각형은 일 번 다각형. 이미 초등학교 때 많이 배우고 왔어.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이런 애들. 그 선분이 두 개로, 하나, 두 개까지는 다각형을 만들 수 없잖아. 그치? 세 개 이상의 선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세 개 이상의 선분으로, 중요한 말이지. 둘러싸인. 구멍 나 있으면 안 되고 둘러싸인 평면 도형을 우리는 다각형이라고 부른다는 거야. 아, 둘러싸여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특징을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때 선분 개수가 세 개이면 삼각형, 네 개이면 사각형, 다섯 개이면 오각형. 따라서 선분의 개수가 n개이면 우리는 이 녀석을 n각형이라고 부른다라는 거 정도까지 알아야 돼요. 이해됐죠? 자, 일 번 변. 자, 다각형 선생님 이제 하나 그려보면, 음, 오각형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그려보면, 자, 요런 거 하나하나가 변이에요. 요런 거 하나하나가 변이에요. 그죠? 아, 요게 변을 의미한다는 거죠. 일단 알고요. 첫 번째, 얘가 변이에요. 변. 자, 변은 다각형을 이루고 있는 선분이에요. 얘를 우리가 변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죠? 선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죠? 두 번째, 꼭지점. 자, 꼭지점은 여기 얘기하는 거죠. 요런데. 그죠? 아, 이 녀석 이름이 꼭지점이에요.
이런 애들이 꼭지점이에요. 자, 꼭지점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어요? 변과, 아, 변과 요 변이 만나서 생기는 점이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 변과 변이 만나는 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구나. 세 번째는 내각. 내각은요, 안에 있는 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안대자 썼다고 생각하면 돼요. 요렇게 안에 있는 각들 있죠? 요런 각들을 우리는 내각이라고 불러요. 아, 이런 애들을 내각이라고 불러요. 반대로 여기 바깥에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서 생기는 요런 각들, 음, 요 빨간 각, 요 빨간 각은 반대로 바깥 외를 써서 외각 이렇게 불러요. 이해됐죠? 내각부터 봅시다. 내각은요, 아, 이웃하는 두 변 사이, 아, 요 변과, 그죠? 요 변과 요 변 사이에 생기는 각이네요. 그래서 정의를 할 때 다각형에서 이웃하는, 이웃하는 두 변으로 이루어진 안에 있는 각이에요. 내부의 각이에요. 안에 있는 각. 네 번째, 외각의 의미도 선생님 얘기했죠? 연장선을 그으면요. 아, 이 연장선과 다른 변 사이에 이루는 각이에요. 그죠? 연장선과, 그죠? 한 변이 이루는 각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각 옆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정의할 때 다각형의 한 내각의 꼭지점에서 한 변과, 그죠? 그 변에 이웃한 변의 연장선이 이루는 각이에요. 좀 어렵다 말이, 그쵸? 무슨 뜻이냐면, 아, 요 한 변과 요 한 변 있죠? 내각을 이루는 이 변의 연장선이 만난다는 거예요. 아, 이 한 변과 내각을 이루고 있던 이 변 있죠? 이 변의 연장선과 만나는 각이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알면 돼요. 아, 내각 옆에 짝꿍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각과 외각을 합치면 늘 각이 평평한 각이 되기 때문에 백팔십 도가 된다는 거 알면 돼요. 아, 얘를 외각이라고 부르는구나. 또한 여기도 외각이겠죠. 그럼 이렇게 연장선과, 그죠? 요 내각을 이룬 요 각하고 요렇게 두면 얘도 외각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음. 두 군데나 외각을 그릴 수 있었네요. 그죠? 자, 이렇게 알면 됩니다. 두 번째는 정다각형이에요. 자, 정다각형은요, 특징이 모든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고요. 각도 똑같아야 돼요. 그죠? 아, 모든, 이제 우리가 각이라고 표현 안 하고 내각이냐 외각이냐를 배웠으니까 내각의 크기 합이 같아야 돼요. 아, 크기가 같아야 돼요. 모든 내각의 크기가 같은 다각형. 얘를 우리는 정다각형이라고 부르고요. 선분의 길이가 n개 있잖아요. 그러면 정삼각형, 세 개 있으면 삼각형, 네 개 있으면 정사각형, 다섯 개 있으면 정오각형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선분이 n개 있으면요, 변이, 변이라고 표현할게요. 이제 n개이면 정 n각형이라고 표현하면 돼요. n에 오 들어가면 정오각형, n에 육 들어가면은 정육각형 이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그러면 반면에 정다각형이랑 약간 헷갈릴 수 있는 정다각형이 아닌 경우 따져봅시다. 자, 이 경우 뭐예요 얘는? 어, 선생님 좀 잘못 그렸는데 다시 그려볼게요. 말은 뭐죠? 자, 얘는 변의 길이 네 개가 다 똑같거든요. 근데 각이 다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아, 얘가 일 번이에요. 변의 길이는 같지만 내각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니에요. 두 번째는요. 자, 어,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지만 뭐가 달라요? 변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정다각형이 아니에요. 두 개가 모두 부합해야 돼요. 변의 길이도 같고 각의 크기도 같고, 그렇죠? 그래서 모든 내각의 크기는 같지만, 그죠? 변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정사각형이 아닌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됐죠? 여기까지 필기하겠습니다. 자, 일 번 필기.
자, 이 번도 필기하시고요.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앞에 개념 설명하면서 이야기했던 게 내각하고요, 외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가 된다 그랬어요. 따라서 이게 그걸 묻는 문제예요. 그래서 X는 얼마가 되냐면 백팔십 도에서 아, 백십오 도를 뺐으니까 육십오 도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각 Y도 백팔십 도에서 칠십오 도를 빼니까 백오 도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따라서 각 X와 각 Y를 더하면 육십오 도 더하기 백오 도이기 때문에 아, 백칠십 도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다각형 이름을 쓸 거예요. 변의 길이와 내각의 크기가 같다 그러면 정 N각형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내각의 개수가 열다섯 개니까 N이 뭐라는 거죠? 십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정 십오각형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